안녕하세요. 답지만 준다의 답지입니다. 이번 주 이제 새로운 회차가 왔죠. 이번 주 새로운 회차가 왔는데 오늘 지금 좋은 경기가 많이 있어요. 좋은 경기가 브라질이랑 일본 축구 경기도 있고, 그 다음 한국 칠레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네이션스 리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고배당으로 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답지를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. 6월 6일 월요일 축구 첫 번째 한국, 그리고 칠레 바로 갑니다. 한국승, 그리고 일본, 브라질 1마행. 그 다음 이제 네이션스 리그, 뭐로 잡으지? 네이션스 리그 프랑스, 크로아티아 vs 프랑스, 프랑스 승, 그리고 라트비아 vs 리히텐슈타인, 라트 이마헨 이렇게 고배당으로 오늘은 승부를 볼 겁니다. 저는 일단은 풀콩 3장 샀어요. 3장 샀기 때문에 금액은 이거는 제가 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뭐 제가 얼마 가라 이렇게 강요할 수도 없고, 다 이거 형님들이 뭐 알아서 이렇게 금액 가시고, 일단은 오늘은 고배당으로 한번 승부를 볼게요. 예. 1조합, 아니 고배당 조합, 한국승 플러스 브라질 브라질 1마헨 플러스 프랑스 승 플러스 라트 2마헨. 이렇게 저는 3장을 갔어요. 3장 풀콩. 예, 이렇게 갖고 이제 내일 아침 물부는 좀 제가 좀 둘러보니까 좀 좋은 게 몇 개 없어요. 몇 개 없고 일단은 만약에 뭐 제가 이제 뭐 물부를 갈 거면 제가 방송을 켜서 이렇게 답지를 다시 드리겠습니다. 예, 드리겠고, 오늘 이 조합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. 예, 상당히 메리트 있어 보이고 배당도 좋고 하니까 우리 한번 고배당도 한번 먹어보고 고배당 한번 먹고 첫 주를 한번 시작을 깔끔하게, 아주 깔끔하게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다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예, 좀 이따가 이제 한국이랑 일본은 좀 있으면 하니까 응원 열심히 하시고, 오늘도 이제 즐거운 하루 마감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.